아하스는 유다 왕국의 12번째 왕이자 선한 왕 히스기야의 아버지입니다. 아하스는 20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16년간 유다를 다스렸으나 조상 다윗과 달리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지 않고 오히려 북이스라엘과 이방 민족의 우상숭배 풍습을 따라 심각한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아하스의 통치 기간에 유다는 심각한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하여 예루살렘을 공격했는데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앗수르 제국의 도움을 구하는 정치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성전과 왕국의 보물까지 앗수르 왕에게 주면서 스스로를 종이라고 낮추었습니다. 이런 아하스의 결정은 유다의 멸망 위협을 잠시 막긴 했으나 더 큰 우상숭배와 영적 타락으로 이끌었습니다. 아하스는 단순한 종교적 타락을 넘어서 산당에서 제사하며 심지어 자신의 아들까지 불에 태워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죄까지 저질렀습니다. 이로 인해 유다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침공으로 큰 피해를 입고 수많은 사상자와 포로를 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하나님은 유다를 완전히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용기와 희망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하스의 삶은 위기 앞에서 우리가 누구를 신뢰해야 하는지 깊이 묻게 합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 힘을 의지해도 결국 진정한 해결은 하나님께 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아하스가 비록 실패한 왕이었지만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신실한 믿음으로 나라를 다시 세웠던 것처럼 우리의 어두운 역사나 실수, 가정의 아픔도 하나님께 맡길 때 새롭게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하스의 죽음은 유다 왕들의 전통적인 영예와는 거리가 먼 참으로 처참하고 쓸쓸한 최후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끝내 돌이키지 못한 그는 수많은 전쟁 패배와 만신창이가 된 나라, 그리고 유린당한 백성들 속에서 깊은 고독과 멸시를 맛봐야 했습니다. 결국 앗수르 왕에게 시달리다가 조롱받고 이용만 당한 채 누구의 환영도 받지 못한 초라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아하스는 마침내 왕가의 무덤에도 들지 못하고 예루살렘 성 한켠에 쓸쓸히 묻히며 타락한 왕의 표본이자 가장 비참한 죽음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하스의 이야기를 통해 얻게 되는 은혜는 어떤 위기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께 돌아가면 새로운 기회와 회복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다는 진리입니다. 오늘 혹시 내 삶의 위기와 두려움이 있다면 누구를 의지할지 다시 생각해 봅시다. 누구도 아닌 하나님께 돌아갈 때 새로운 은혜와 회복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